2020년 서울신문 신춘문예 시 당선작 그림자 숲과 검은 호수 이원석. 모든 것은 덤불 속에 감춰져 있지. 거기까지 가는 길이 어둡고 어렵고 어리고 나뭇가지에 헝클어진 머리칼에는 마른 잎들이 견디기 힘든 날들이 따라붙었지. 매달리고 매만지고 메말라 찬 공기는 조금씩 뒤섞였어. 침상에서 내려 디딘 발은 문 앞까지 낡은 마루가 삐걱이는 소리를 누르고 길고 고른 숨소리들 사이로 천천히 밀어내는 호숫가의 배. 젖은 흙 다섯 발가락들 사이로 닿는 촉각 촉각 누르는 건반과 긴바늘 입술 위의 손가락. 우거진 뿔이 덤불 속에 갇혀 머리를 숙이고 있지. 포기하지 못한 자랑들이 엉켜있는 낮은 덤불에 얼굴을 묻고 몸을 떨지 다물지 못하는 입으로 숨을 뱉으며 뒷걸음질 끝에 꿇은 무릎과 마른 잎 위의 몸뚱이. 내가 들어올리고 싶은 뿔은 덤불 속에 잠겨 있어. 달리는 덤불을 보여줄게. 춤추는 작은 숲을. 바닥을 움켜쥔 모든 뿌리와 함께 흰옷은 흙투성이. 물은 차고 어두워 소스라치는 살갗. 걸어 들어오는 고요와 잠긴 청각이 듣는 물소리. 물속을 만지면 물이 몸을 바꾸고 뒤집은 모양은 얼굴과 얼굴이 흐르고 잠기는 기억. 길게 줄어드는 음이 끊이지 않는 몸에 선을 긋고 지나가지 손도 발도 없이 물의 틈을 찾아 결대로 몸을 틀며 가라앉는 숨, 접촉, 경계, 혼란. 피아노의 가장 낮은 건반을 무한히 두드리는 바닥. 놓치마, 놓치마. 춤을 추는 팔과 파란 뒤집힌 호숫바닥 위에 검은 숲.
그림자 속 덤불과 부러진 나뭇가지 사이로 고개를 젓는 우거진 뿔과 큰 눈망울, 진저리 치며 흩날리는 잎과 잎과 입김, 호수 위엔 잔물결조차 일지 않는 검은 물, 그리고 어두운 그림자 숲엔 부러진 뿔과 나뭇가지, 몸뚱이 위로 끝없이 떨어지는 마른 잎사귀.